사랑의 하나님, 저로 하여금 항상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나 죽으나 앉으나 서나 언제 어디서나 주님과 함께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감사와 찬양과 기도를 계속 드리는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게 해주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저를 통해 흘러넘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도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소망과 위로와 평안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그리스도께로부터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